안녕하세요. 애드리절트 마포지사 유현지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마케팅의 한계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블로그 마케팅을 어느 정도 해보신 원장님들 중에서 이제 더는 효과가 없는 것 같은데? 라고 느끼신 원장님들이 있다면 오늘 내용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히 설명드리기 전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블로그 마케팅은 원하는 만큼 매출을 높여주는 요술램프가 아니다 라는 점입니다. 오늘 내용을 그래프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은 광고 예산과 시간을 계속해서 투자하면 그만큼 매출도 꾸준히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러나 실제 블로그 마케팅의 효과는 이렇습니다. 초반에는 꾸준히 올라가다가 어떤 기준점부터는 정체되어서 예전보다 작은 폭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작은 폭으로 올라가다가 최대치를 찍게 되면 그때부터는 더 올라가지 않고 유지만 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케터는 환자들이 병원 내원 전 검색하는 키워드에 저희 병원을 노출시키는데요. 지속적인 작업을 통해 이미 대부분의 키워드에 우리 병원이 노출된 상태라면 그 이후로는 추가적인 작업을 하더라도 체감 효과가 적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효과를 보고자 한다면 병원 내 다른 시술들을 추가로 세팅해서 작업을 하셔도 되지만, 만약 그게 아니라면 이때부터는 금액을 늘려 블로그 광고를 풀로 하더라도 이전보다 체감 효과가 훨씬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고객의 입장에서는 단순하게 처음에 신경을 많이 써줘서 매출이 올라갔는데 이제 신경을 별로 안 써주니까 매출이 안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기도 합니다. 주변에서도 그 대행사는 아이디어가 고갈된 거다, 원래 대행사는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한다며 대행사 탓을 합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그냥 블로그 마케팅의 한계치입니다. 마케팅을 하는 사람의 문제가 아닌 그저 방법의 한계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한계를 뛰어넘어서 매출을 올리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희 마케터들에게 블로그 마케팅으로는 어느 정도 한계에 다다른 것 같으니 우리 병원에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추천해달라 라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각 병원에 맞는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블로그 마케팅을 통해 기본적인 환자는 어느 정도 유치해둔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유튜브 광고, 옥외 광고 혹은 당근마켓이나 에스엔에스 등 추가적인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합니다. 잘 나가는 병원들, 매출이 높은 병원들은 모두 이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종종 매출이 올랐다고 하면 이제 더 신경 안 써주는 거 아니야? 하는 걱정 때문에 이러한 점을 솔직하게 말씀해주지 않는 원장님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원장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환자는 돈을 조금 냈으니까 낫든 말든 대충 진료하고 이 환자는 돈을 많이 냈으니까 정성을 다해 진료하시나요? 원장님들은 금액의 여부에 상관없이 모든 환자가 낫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치료하실 겁니다. 저희 마케터들도 그렇습니다. 원장님들이 항상 모든 환자가 낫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치료하시는 것처럼 저희도 저희의 고객사가 더 성공했으면 하는 마음, 더 매출이 올랐으면 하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돈을 넘어서 내 고객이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임하는 것이 원장님과 저희 사이의 믿음입니다. 혹시 지금 블로그 마케팅의 한계를 느껴 더 이상 매출이 오르지 않는 원장님이 계신가요? 혹은 우리 병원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궁금하신 원장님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병원의 성공에 항상 진심으로 대하는 애드리절트 마포지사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